아테네의 왕 아이게우스는 이웃나라 크레타의 왕 미노스가 눈에 가시였는데요. 제우스의 피를 이어받은 탓인지 신체의 피지컬뿐 아니라 명석한 두뇌까지 겸비한 그야말로 팔방미인이었습니다. 그것은 미노스를 이어 그의 자식들 또한 모든 면에서 뛰어났고 미노스가 크레타 왕이 되면서 강력한 함대를 만들어 주변 섬들을 모두 휘하에 거느리게 되면서 아이게우스 또한 위협을 느끼고 있던 터라 미노스가 좋게 보일 리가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아테네의 마라톤 들판에서 각국의 청년들이 모여 스포츠 경기를 벌이게 되었고 그 중에서도 단연 미노스의 아들인 안드로게오스가 뛰어난 피지컬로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는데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아이게우스는 안드로게오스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자네 저기 들판에서 날뛰고 있는 황소를 잡아주지 않겠나? 내가 저 날뛰는 황소 때문에 여간 신경 쓰이는 게 아니라네. 잡아만 준다면 내가 자네에게 큰 상을 내리겠네.
그 말을 듣게 된 안드로게오스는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뛰어가 그 황소를 잡으려 하는데요. 하지만 그 황소는 포세이돈이 미노스에게 보낸 바로 그 황소였고 아무리 뛰어난 안드로게오스라 할지라도 쉽게 잡을 수 없었죠. 결국 안드로게오스는 황소의 뿔에 찔려 죽고 마는데요. 이 소식을 듣게 된 미노스는 크게 분노하며 아테네 정벌에 나서기로 합니다. 사실 미노스는 예전부터 아테네를 정복하고 싶었지만 이렇다 할 명분이 없었고 안드로게오스의 죽음이 빌미가 되어 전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군들은 들으라. 우선 아테네 정복에 앞서 저기 작은 메가라를 먼저 손에 넣도록 한다.
메가라는 아이게우스의 동생 니소스가 다스리는 작은 나라였는데요. 혹시 섣불리 아테네를 먼저 공격했다가 인접에 있는 메가라가 같이 협공이라도 하게 되면 되려 크레타 군이 위험에 빠질 수 있다는 판단이었습니다. 그렇게 메가라를 포위하고 공격을 시작하게 되는데 하지만 미노스의 예상과 달리 그 작은 메가라는 강력한 크레타군에 맞서 한치의 양보도 없이 싸워나갔고 그 전쟁은 반년이 지나도록 이어지게 됩니다. 이에 수많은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미노스 또한 적잖게 놀라고 있었는데요. 한편 메가라의 궁에서는 이소스와 그의 딸 스킬라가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아버님, 역시 아버님의 자주색 머리카락이 메가라를 지켜주고 있어요.
사실 메가라의 왕 니소스에게는 비밀이 한 가지 있었는데요. 니소스의 머리카락 중 몇 가닥이 자주색을 띠고 있었고 그것에 대한 신탁이 내려지는데
너의 머리카락이 떨어지지 않는 한 메가라는 그 누구도 정복하지 못하리라.
이 비밀스러운 신탁은 메가라의 왕족들만 알고 있는 비밀이었습니다. 그리하여 메가라는 난공불락이 되었던 것이고 강력한 크레타군마저 쩔쩔매게 했죠. 계속해서 방어전을 치르고 있던 어느 날 스킬라는 궁전에서 크레타 군을 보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뜨거운 태양 아래 구릿빛 피부와 뛰어난 외모를 지니고 있는 남자를 보게 됩니다. 그는 바로 크레타의 왕 미노스였습니다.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스킬라는 그를 보자마자 한눈에 반해버렸고 이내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매일 그를 보기 위해 크레타군을 하염없이 바라만 보던 스킬라.
미노스 곁에서 함께하고 싶어.
어떻게 하면 그와 함께 할 수 있을까?
그녀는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한편 쉽게 정복되지 않는 메가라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었던 미노스는 한 통의 편지를 받게 되는데요. 그 편지 속에는 그녀가 미노스를 사랑하는 마음과 함께 니소스의 머리카락에 대한 비밀이 함께 적혀 있었고 자신이 아버지의 머리카락을 자를 테니 그때 궁으로 쳐들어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날 밤 지속되는 전쟁으로 고단했던 니소스가 잠들어 있을 때 스킬라는 조용히 아버지가 잠들어 있는 방으로 찾아가게 되고 떨리는 손으로 아버지의 자주색 머리카락을 자르게 됩니다. 머리카락이 잘린 후 미노스가 쳐들어왔고 메가라는 크레타군에게 점령당하게 됩니다. 공주의 어이없는 배신으로 점령당한 메가라. 그 후 스킬라는 그녀의 바람대로 니소스의 사랑을 받았을까요?
당신이 아니었다면 메가라 정복이 힘들었을 텐데 당신에게 보답해야겠군.
함께하고 싶었어요, 미노스님.
드디어 벅차오르는 마음으로 미노스와 마주하게 되었는데요.
무엇들 하느냐? 저 사악한 계집을 바다에 던져버려라.
미노스님, 제발 살려주세요.
참으로 사악한 계집이 아니더냐? 사랑을 위해 아버지와 조국을 배신하다니.
스킬라는 그렇게 바다에 던져져 죽게 되었고 아버지와 조국을 배신한 공주로 남게 되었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